네, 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구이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삼오 퍼센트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뭐 이제 우려했던 거에 비하면 좀 양호하게 끝이 났고요. 어제 방송에서 제가 이제 대응 전략 짜드렸고 시장이 아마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크지 않겠느냐 말씀드렸던 부분이랑 거의 뭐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똑같이, 예, 말씀드린 대로 좀 뭐 흐름이 흘러가서 좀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갭하락을 크게 할 건데 정말 혹시라도 뭐 이상하게 갭하락을 크게 하지 않는다면 그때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갭하락이 만약에 크게 안 나오면 살짝 뭐 반등한 척 하다가 이렇게 밀어버릴 수 있으니까 갭하락이 크게 나오지 않았을 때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오히려 갭하락이 크게 나오는데 아마 구백팔십에서 요렇게 갭하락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양봉을 뽑은, 뽑아주는 형태로 진행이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일단 좀 말씀을 드렸었죠. 음, 그러니까 오늘 우리 장 시작하기 전에 미국 선물이 반등이 꽤 의미 있게 나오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갭하락을 구백팔십까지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보면서 아, 이거는 홀딩해야 된다, 버텨야 된다, 반등이 나오겠다라고 어느 정도 좀 확신을 했, 했습니다. 저도 장 초반에 보면서. 그러니까 미선물 반등 나왔다고 우리 장도 어설프게 갭하락을 이렇게 시작했으면 아, 이거 나가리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근데 미선물 상관없이 여기서 딱 시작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반등이 뭐 장 초반에 빠르게 외인기관 수급도 크게 들어왔고요. 그래서 아, 오늘은 일단은 반등해서 마무리가 되어지겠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내일 모레 이렇게 흐름은 역시나 또 뭐 미국 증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음, 일단 선물은, 어, 반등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도 요렇게 여기에 이제 딱 지지가 이루어지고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게 되면서 좀 안정화를 찾아가면, 어, 우리 증시도 여기서 웬만하면 이제 바닥을 좀 형성을 하고 이 정도 흐름에서 좀 다진 다음에, 이렇게 다진 다음에 다시 이제 시월 박스권, 십일월 박스권 요렇게 있었잖아요. 음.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 뚫어놨는데 오미크론 악재로 다시 시월 박스 하단까지 떨어졌고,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며칠 이제, 어, 수렴을 좀 시킨 후에 십일월 박스 상단인 천사십까지 다시 좀 당겨주는 흐름으로 어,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 전제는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공포가 생각보다 빠르게 잠잠해지면서 미국 증시가 반등에 성공을 해야 되겠죠. 안정을 찾아가야 되겠죠. 근데 뭐 오늘 뭐 잠깐 뭐 반등에, 반등하고 만다거나 갭 띄우고 밀린다거나 이러면은 우리 증시도 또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은 바닥에서 잡아는 놨으나 여기서 이제 좀 수렴시킨 다음에 요렇게 매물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할 건데, 요거는 다 어찌됐건 미국 증시에 달려 있습니다. 어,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금요일날 수급이 좀 이상했어요. 보통은 어, 시장이 이렇게 이제 하락을 하면 메이저 수급 주체들이 팔고 개인이 순매수가 들어오는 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그런 수급의 형태를 띱니다. 반대로 이렇게 시장이 오를 때는 외인 기관이 매수하고, 어, 매수하고 개인들이 이제 매도하거든요. 이렇게 가는 건데, 이날은 이상하게 개인이 매도하고 외인 기관이 매수를 하고 있는데도 시장이 계속 밀리더라고요. 이렇다는 거는 개인의 매도 물량을 유도해서 이렇게 이제 받쳐서 산, 샀던 거죠. 어, 외인 기관이 이렇게 위로 사지 않고. 그러니까 이렇게 시원하게 상승이 나오는 양봉이 나오는 날은 거의 대부분 이제 외인 기관이 시장가로 사요. 위로 사줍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시장을 올리는 거고, 시장이 반등이 나오니까 개인들은 매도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날 같은 경우는 개인이 매도를 하는 거를 위로 사주지 않고 밑으로 이렇게 이제 계속 받아 먹었다. 음. 그랬기 때문에 아마 뭐 앞으로 뭐 큰 흐름이 어떻게 될지는 이러, 이날 하루의 수급을 가지고 우리가 의미 있게 판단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이건 의미가 없어요. 음. 다만 며칠, 그 혹 뭐 길어, 길면 한 일주일 정도는 뭔가 좀, 음, 특이한, 어, 수급의 형태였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오늘 웬만하면 뭔가 밀어버리기보다는 다시 흐름을 만들어갈 준비를 할 가능성이 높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았을까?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clears throat> 오늘 이제 테마들 전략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음, 일단 지금은 코로나 관련주 vs 어, 주도, 주도 테마 혹은 섹터, 어, 뭐 NFT, 어, 게임, 뭐 메타버스, 그리고 뭐 이차전지. 음. 제가 요렇게 네 개 말고는 손도 대지 않을 거다. 어, 그러니까 앞으로 시장이 좀 안정화될 때까지는 요렇게 네 개 말고는 제가 손도 대지 않을 거다라고 어제 말씀을 좀 드리지 않았습니까? 음, 시장이 안 좋을수록 강한 테마와 섹터에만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네 개랑 코로나 관련주 요렇게 말고는 이제 앞으로, 그러니까 시장이 안정될 때까지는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장 초반에 이제 갭하락이 크게 나오게 되면 코로나주들이 갭을 많이 띄울 거는 뭐, 어, 당연한 이야기죠. 당연한 말이고, 그렇게 되면 이제 금요일날 홀딩에서 넘어오신 분들이 이제 차익 실현을 하는 구간이 될 거고요. 갭하락을 크게 했다가 시장이 반등이 나오게 되면 코로나주들은 갭 높게 뛰어서 좀 오르다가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코로나주들이 떨어지고 시장이 반등이 나오면서 이쪽으로 이제 수급이 다시 몰려갈 거예요. 음, 그렇게 될 것이고, 음, 오늘 뭐 장중에 그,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코로나주들도 이 안에서 진단키트, 뭐 치료제, 뭐 백신, 재택근무 이렇게 순환매가 돌 거고요. 얘네들 또한 순환매가 돌 겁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코로나랑 얘네들끼리도 시속 게임을 할 거고, 이 안에서 또 순환매가 돌 거니까 이런 부분들을 빠르게 캐치를 해야 되겠죠. 음. 그래서 일단은 이제 엔에프, 어, 오늘 코로나 관련주들 이제 진단키트 애들이 많이 강했고, 랩지노믹스도 의미 있는 이제 매물대를 좀 넘겨놨습니다. 좋은 모습이 있고, 오늘 보면서, 그러니까 오늘 코로나주들 보면서 완전히 막 단발성으로 이렇게 이제 끝나진 않겠다. 적어도 며칠 정도 더. 그러니까 시장이 막 급반등이 나오게 되면 사실상 코로나 관련주들이 완전히 죽을 수 있잖아요. 근데 오늘 이제 느껴지는 힘으로는 시장이 반등이 나와도 같이 갈 수 있을 수 있겠다. 음, 그런 생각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주들도 뭐 이제 진단키트주들은 일단 이틀 동안 너무 강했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이상씩 이틀 올랐으니까 내일 또 뽑기는 조금 이제 수급이 힘이 좀 달릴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은 진단키트에서 다른 쪽으로 조금 수급이 이동을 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고민을 해보는 거고요. 이 다음이 뭐가 될지는 뭐 뉴스를 좀 잘 찾아봐야 될 거고, 뭐 일단 오늘 시간에서 힌트를 얻어보자면 일단 인성종 뭐 치료제 쪽, 어, 한국 비엔씨랑, 그리고 이제 그 머크 경구용 치료제 효과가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좀 수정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뭐 시장이라는 것은 항상 자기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기 때문에 악재로 받아들일지 뭐 이제 호재로 받아들일지 이 부분은 시장이 알아서 하는 거죠. 근데 지금까지의 모습을 보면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 어, 효과가 떨어진다면 우리 증시의 경구용 치료제 관련주들이 좀 좋은 모습을 보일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한국 비엔씨가 바닥을 잘 다지고 돌아 나오고 있는 과정에 있고, 시간에서 뭐 아주 그렇게 많이 오르고 있진 않지만 한 번 정도 슈팅이 빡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는 되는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국전약품도 지금 시간에서 꽤 좀 많이 오르고 있고, 아까 이제 현대바이오는 상한가 들어갔죠. 근데 이런 애들은 조금 자리가 공략하기에는 음 조금 어 어렵지 않느냐, 그렇게 돼서 그냥 보고만 있었습니다. 어, 그나마 공략 해볼 만하다 싶은 것들은 요런 식으로 차트가 좀 그래도 이쁘게 만들어지는 애들, 한국 비엔씨나 음 그리고 뭐 어제 말씀드렸던 나노 씨엠에스도 많이 올랐죠. 어, 예, 워낙 끼도 좋고, 어, 재료야 뭐 방, 코로나 방열램프 이제 재료를 가지고 뭐 언제든지 올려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어, 또 전고점이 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음, 야, 이거 열 배 가까이, 열 배 넘게 오른 애인데, 아무튼 끼가 엄청나게 좋으네요, 얘가. 그래서 음, 먹을 구간은 충분히 줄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시간에서 시간에, 어, 시간에 상한가 들어가는 인성정보고요. 얘는 재택치료 관련주입니다. 음, 그래서 재택근무인 알서포트도 가나 하고 봤더니 얘는 또 안 가네요. 음, 지금 인성정보만 시간에서 좀 뛰어났고, 이제 진단키트를 제외한 얘네들이 내일 뭐 갭만 띄우고 죽고 또 진단키트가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시장이 반등이 좀 세게 나오면서 코로나 전체적으로 좀 다 죽으면서 다시 NFT 게임, 메타버스 혹은 이차전지 쪽으로 수급이 좀 갈 수도 있죠. 이런 부분은 시장에 따라 결정이 되는 부분이라서 음, 보면서 어, 그 어떤 그 빠르게 빠르게 좀 감각을 발휘해서 캐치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어떻게 보면 가장 좀 핫했던 비덴트랑, 비덴트랑 다날은 제가 이틀 동안 너무 강했기 때문에, 너무 뜨거웠기 때문에 아마도 오늘, 오늘까지 오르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되면은 오늘 엔에프티가 쉴 거고요. 그렇-, 어, 게임이나 메타 쪽으로 수급이 이동을 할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라고 어제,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비덴트 오늘 좀 조정이 나왔고, 지금 시간에서 전환사채 공시가 나와가지고, 아, 어? 이거는 그냥 정정인데? 음. 아무튼 지금 투심이 워낙 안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뭐 예전, 그러니까 투심이 좋을 때는 사실 이거는 이제 신규로 나온 것도 아니고 이제 정정인데, 음, 이것 때문에 떨어지는 건지.
어, 아무튼 지금 투심이 그냥 안 좋으니까요. 전환사채 뭐 공시 나오면 보통 같으면은 그냥 물량이 뭐 어마어마하게 많지 않은 이상 뭐 일, 이 퍼센트 정도 뭐 혹은 뭐 그냥 약보합 정도 떨어지고 마는데, 최근에 보면은 뭐 전환사채 공시만 나와도 막 좀 많이 밀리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어, 얘네가 좀 약세를 보이게 되면, 근데 다날은 좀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가, 제가 이제 조금 보고는 있거든요. 어. 비덴트는 이제는 좀 많이 버겁다, 더 가긴 좀 버겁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다날은 아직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어떤 차트상의 느낌? 요렇게 뽑아놓고 여기를 이제 또 지켜줬기 때문에, 그래서 공략을 한다면 저는 단을, 다날 정도 보고 있지만, 얘네가 그래도 너무 핫, 핫했기 때문에 수급이 좀 빠지고 게임이랑 메타 쪽으로 조금 더 지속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어 제가 메타 쪽은 위지윅 스튜디오랑 엔피 두 개 좀 좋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 그래서 위지윅 스튜디오가 오늘 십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는데, 저는 쌍봉 한번 찍지 않겠느냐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엔피도 오, 시간에서 이 점 칠육 퍼센트 올랐네요. 얘도 지금 이렇게 쌍바닥 만들고 가려고 하는 뽐새입니다. 제가 딱 보니까. 아, 이런 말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확신에 찬 이런 말들. 아, 근데 이렇게 뽑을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어. 어. 그래서 내일, 그러니까 엔피가 됐건 위지윅 스튜디오가 됐건 한번 한 이십 퍼센트짜리 장대 양봉을 뽑아주는 애들이 메타 쪽에서 나와줘야 메타버스 애들이 전체적으로 시원하게 반등이 한번 나올 건데, 지금 뭐 NFT 쪽에 비하면 상당히 좀 약해요, 메타 애들이. 음. 덱스터도 한번 뽑아줄 만한 자리는 되는 것 같은데, 암튼 내일도 역시 메타를 조금 중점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차전지랑 게임주들은 시장이 뭐 불안한 거에 대비해서 뭐 그렇게 조정폭도 거의 없었고요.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게임, 펄어비스, 엔씨소프트 요 정도 제가 어 한번 보고 있습니다. 엔씨도 이십일선 눌림목 자리 좀 잘 나온 것 같고, 펄어비스도 음 상당히 흐름이 견고하죠. 이렇게 가다가 어 최근에 그러니까 얘가 지금 증권사 리포트 목표가가 거의 십삼만 원, 십사만 원대에 집중돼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 하나, 아, 어디였더라? 기억이 갑자기 안 나는데 십오만 원짜리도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얘는 아마 이 구간 안에서 그냥 크게 무리 없이 가격 안정화가 이루어지지 않, 않겠느냐. 그러다가 어, 이제 뭐 검은 사막 모바일 그리고 피씨, 어, 요런 부분들에 대한 모멘텀이 좀 작용을 하, 하면, 그러니까 뭐 지금 십이월에 검은 사막 모바일 중국 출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또 조금 뭐 텐센트의 이제 중국 정부에서 요즘 무지하게 막 뭐 이렇게 좀 귀찮게 굴잖아요. <laughs> 그래서 조금 출시가 연기되고 있다라고 제가 알고는 있는데, 아무튼 런칭하고 만약에 중국 내 이제 뭐 게임 순위에서 뭐 십 위 안에만 들어도 오 위 안에만 들어도 일매출 그때 리포트에서 오십억에서 백억 정도를 보고 있으니 아마 굉장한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목표가 뛰어넘는 오버슈팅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어, 네, 아무튼 게임주는 뭐 요 정도, 어, 제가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오늘은 조금 이제 약세를 보이긴 했으나, 물론 이제 지수가 많이 빠졌으니까, 근데 뭐 이 정도면 진짜 너무 양호하죠. 그러니까 차트만, 그러니까 이차전지 대장애들 차트만 보면 지수 조정이 나왔어? 라고 생각할 만큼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얘네들은 지수가 안정화를 좀 찾게 되면 아마 파동을 한 번 더 그려, 충분히 이제 그려낼 수 있다라고 저는, 음, 생각을 하고, 이차전지도 뭐 이제 뭐 단기 스윙, 스윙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충분히, 음, 접근해 볼 만하지 않을까, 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뭐 테마 섹터들도 많은데요. 시장이 안 좋을 때일수록, 어, 정말 강한, 음, 테마와 섹터에 집중해서, 어, 매매를 해주셔야 되고, 이외에는 그러니까 시장이 안정을 찾기 전까지는 얘네만 보고, 어, 어, 관심 종목 더 압축하고 이런 식으로 좀 이제 시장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그럼 오늘은 좀 짧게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좋아요랑, 어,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